어? 엄마, 여긴 어떻게? 자식이 위기에 빠졌는데 가만히 있을 부모가 이 세상에 어디 있어? 그런 부모는 어디에도 없어. 부모에게 자기 자식은 아, 목숨보다 소중해. 네가 그런 걸 알기나 해? 어, 예, 예. 예. 그런데 넌 맨날 양치질하기 싫다느니 채소 같은 건 먹기 싫다느니 주저만 부리잖아. 아! 예. 야단치지 않는 아빠한테만 애교나 부리고 말이야. 아! 네. 누군 야단치고 싶어서 야단치는 줄 알아? 헐! 자식을 훌륭히 키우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총대를 매는 거야. 헐! 너흰 아직 어려서 엄마 마음을 잘 모르지만 엄마들은 다 그래. 그게 바로 엄마라는 거야.